저희는 지금 이 무거운 바구니 세트를 들고.
아니, 점점 디디는 걸 못 찍었잖아.
아, 맞아. Wow, wow.
일로 와봐.
야. 스콘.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레모네이드 2개. 어쩜 입맛이 똑같아서 에이드 2개나.
죄송합니다. 여기서 네일 아트 정말 잘하는 중이에요.
네일 아트요? 어, 보라색으로 했네. 야, 나이야. 대박 사건. 너 옷도 파랑색, 네일도 파란색, 요도 파란색. 어.
보라색이야. 세나는 민손 자랑. <laughs>
나 손톱 짧아요. 저 어때요?
NZ. 좀 이쪽으로. <laughs> 세나 신남. 오랜만에 나들이라서 신났어.
오랜만에 유튜브 켜서 신남.
여기 약간 귀여운데?
꼭 먹어볼까?
맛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초코잼? 아니지.
아니.
사과잼. 이거는 사과잼.
잘랐어요, 이미. 성격이 급해가지고.
아이는 급해서.
중요한 건 진짜 잘 잘리는 포크를 안 주셨어요, 여기서.
응. <laughs>
먹어봐, 세나. 잼 발라줄까?
뭐야, 먹여주는 거야?
네.
왜?
좀 달달하게 먹여드려볼게요.
우와!
조심해, 조심해.
응.
됐다.
응!
소감 어떠세요?
응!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여러분, 여기 제 퐁.
XS인가?
응.
내가 바른 잼이랑 맛이 달라.
어, 진짜? 똑같아.
맛이 없는데?
똑같은 색깔인데? 근데 진짜 맛있다, 스콘.
그치?
인정.
잼도 맛있네.
이거 좀 더러운 거 같아.
아니야, 새 거야.
좀 까만 거 같은데. 세나 유튜브 멘트 하나 있던데?
뭐?
몰라. 자주 하는 거 있던데. <laughs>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이거 지어내신 것 같은데, 방금. 뭐 자를 때 하는 거 뭐 있었는데?
뭐 했지? 알랑동땅. 이거 할래?
<laughs>
얼렁뚱땅 넘어가자.
좀 더러워서 깜짝 놀랐어.
아, 이거 해야지.
코로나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코로나니까 코로 마셔야지.
아, 네. 우리 오늘 어디 가지?
우리 오늘 맥주?
맥주 먹으러 어디 가지?
맥주 먹으러
갈매기 될까요, 저희?
간매. No.
너.
<laughs> 나이랑 먹으면 끝이 없어. No.
오렌지.
오, 나 묘기. 아!
저거를 저기까지 못 빼고.
오렌지 구출!
그러면
이거 오래 올려놓기 콘테스트 하자. 시작! 1. 아니, 만지면 안 돼.
시작.
1.
3초 컷일 것 같은데?
3초 컷? 안 돼.
떨어질 것 같은데? 이기는 사람 뭐 있는 거야?
아니, 박수야, 박수.
<laughs>
시작. 오! 땡!
여기 어딘지 한번 소개해줘.
아!
소개 타임.
지금 <laughs> 여기는 지금 수원의 행궁동 방화 수류정?
지금 너무 뒤늦게 소개가 된 것 같은데.
수류각?
수류정인 것 같아.
수류정입니다.
네.
여기 다들 오세요. 왜냐하면 여기 좋습니다.
근데 여기 풍경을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맞아.
아, 네. 맞아.
이따 저기 나무 밑에 가서 그 사진을 찍을 겁니다. 저기 아까 사람들이 많이 찍는데 photo hotspot인가 봐요.
너무 죄송해요. 제가 다 저장해놓고 오늘 아침에 번호가 나와야지 했는데 아예 까먹고 있어가지고.
짜자잔.
네.
지금 저녁 7시인데 이렇게 날씨가 아직도 밝습니다.
진짜 괜찮아. 우와, 너무 귀엽다.
여기 왔으면 좋겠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 여기 봤지? 안녕, 고기야. 어머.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너무 귀엽잖아.
엉덩이? 앉았어? 나와봐.
앉아서. <laughs> 아이고, 내 손가락 났다.
<laughs> 헐.
귀여워. 먹는 거 아닌데?
어머, 얘 자리 잡았어.
어, 귀여워. 미쳤다.
우리가 마음에 들었나 봐.
진짜 귀엽다.
거의 4개 같아.
완전. <laughs> 귀여워. 왜?
이제 우리 멤버야.
그러니까 멤버로 소개시켜주는 느낌.
어머, 너무 귀엽지?
아, 귀여워. 방금 뭐야? 이거
강아지야. 노을이 집니다. 여기 아주 예쁩니다. 노을이 집니다.
노을이 집니다.
<laughs> 어, 그렇네?
그치?
응.
귀여워.
<laughs>
<laughs> 나 너 걸로.
너 오늘 푸사 건졌어, 진짜? <laughs> 귀엽지?
오.
오렌지. 맥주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수원 행궁에서 안양 금별맥주. 그래서 여기 와서 짜장 쫄볶이 시켰어.
네.
<laughs> 노랫소리 때문에 여기 뭐라는지 안 들려. 나야, 짠!
보인 거 맞아?
와.
CR.
하면서도 필요하니?
무비워크.
이 노래에 맞춰서.
이게 진짜 맛있는 이유가 쫄볶이가 쫄면 있고 이 소세지, 그 통통한 소세지가 있다니까?
남자친구가 세나하자, 세나하고
왜 나랑 논다니까?
근데 그것도 남자친구가 알려준 거거든.
세나하자 세나. 아 진짜?
세나하자, 세나.
나이가 사진을 건지겠다고. 오! 건졌네? 건지겠다고 못 먹게 했는데. 다 꼈어?
야, 내 거 남겨놔. 야, 기다려봐. 내 거 남겨놓으라고. <laughs>
아 근데 내가 짜파구리를 덜 좋아하는 게 내가 나 라면 사리를 싫어해. 부대찌개에 넣는 라면 사리 싫어.
왜?
맛이 없어. 맛있어. 너 뭐 좋아하는데?
근데 우리 브이로그에는 얼굴밖에 없어.
어. 뭐 무슨 알지?
몰라, 이건 것만 알아.
아, 그 음파. 음파. 이것도 출출맞게 이 짜장기에 담궈가지고.
자, 짜장은 짜. 아, 두 잔 먹고 신난 두 명. 아, 나 연기 안 딴 거잖아.
이거 뭐 나올 것 같아, 나이야?
따!
나? 나는 영. 아, 이거 누가 따줘야 되는데. 뜨든 뜨드든. 염 염 염. 빠빠빠.
자, 이 화면으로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셋. 벌칙이야? 선생님한테 맞게 벌칙. 야, 한입 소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소주
이게 잔이 이걸 주셨네. 잔이 이걸 주셨네. 내가 맛있게 아주 타려고 했는데.
감대로 먹겠습니다. 그냥 막 먹겠습니다. 시작.